안녕하세요. Wow. 와. 아, 저기까지 다 있는 거구나. 안녕하세요. 원슈타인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와. 와, 무대가 진짜 너무 신기한데요? 제가 진짜 맨날 다니는 시내 길에 나와서 갑자기 공연하는 기분이네요. 아, 너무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와, 와, 이런 곳에서 공연도 할 수 있는 거였구나. 와, 여러분. 아, 제가 기다리면서 지금 되게 우리 연휴 쉬고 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공연 오랜만이어가지고 뭔가 어색한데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약간 에너지가 올라오려고 하거든요. 되게. 그래가지고 첫 번째 곡 Freak으로 바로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따라 부를 수 있어요? 오케이, 그럼 빨리 시작해야 된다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Freak. 손머리 위로! One, two, one.
We got a D, let me go 우사. 우리 할아버지 내게 다가와. 요즘은 트로트를 내야 빨리 성공할 수가 있다고. 너의 주문 같은 노래 그만두고 뭔가를 배워. 누가 알았겠어 그 뒤에 만든 나의 노래로 할아버지 눈물을 참을 수 없게 되는 주문에 걸려. 나 인정해. 여기까지 가야. 인생은 시트콤 가까이서 희극. 어느샌가 주변 어르신들 머리 니급. 어디도 말했듯이 노인이 되었어도 baby 패기는 이렇게 저렇게 lately 아직도 어린애처럼 만화 얘기를 해. 언젠가는 마법이 이루어진다고 믿을래. 원슈타인 이 정도면 이제 거의 middle 촌스럽지만 미룬 다른 말은 미루 어딘가 고장난 걸까. And I'm a 모두가 잠에 든 시간. And I be loyal. 비록 난 상처받았지만 내겐 이 세상이 진짜란 걸 알아. When darkness comes with you with home it's gonna be alright, alright, alright.
네.